시험 끝나고 뭘 하실 생각인가요?
과제하려고요.
아하,
인터뷰하러 가려고요.
어떤 과목이죠?
특수교육이요.
그렇군요. 시험 끝나고 뭐 하실 생각이세요?
어, 저는 아직 생각이 없어요.
아, 원래 생각이 없으신 편인가요?
종종 그런 편이에요.
그렇군요. 감사합니다. 시험 끝나고 뭐 하실 생각인가요?
저는 잠잘 거예요.
얼마나요?
하루 종일?
오!
당신은 뭐 하실 겁니까?
저는 아마 술 마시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체력이 대단한데.
다음 끝.